위약금을 물더라도 클린스만은 당장 경질해야 한다. 클린스만이 한국 대표팀에 남는다면 좀비 대재앙이 일어날 것이다. 클린스만은 파주에서 아시아 선수를 이끄는 것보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친구들과 노는 것을 더 좋아한다. 아시안컵 사 강전에서 탈락한 이후 한국의 황금 세대를 망쳐놓은 클린스만 감독과 그를 선임한 정몽규 회장에 대한 사퇴 압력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국내 팬들은 물론 축구 전문가와 관계자들 모두 일제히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김현민 축구 전문기자는 팔 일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한국 축구 대표팀의 사 강 탈락이 클린스만 감독의 책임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기자는 괜히 외신이 한국 축구를 좀비 축구라고 부른 게 아니다라며 매경기 전술이 부재해 대체 클린스만호가 어떤 축구를 구사하는지 특정 지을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김현민 기자는 국내 팬들의 분노가 더욱 치밀어 오를 만한 상황을 이야기해줬습니다. 현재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할 명분은 없다면서 아시안컵 성적 자체는 나쁘지 않다 보니 외부에서 목소리를 낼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당장 여론 압박의 필요성을 언급한 것인데 축구협회에서도 잘못을 시인하는 결과가 되니 경질할 명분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클린스만은 선수들이 피 흘려 싸운 십육 강 팔 강전을 통과한 것이 자신의 큰 업적인 양 만족하고 있다는 어이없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축구팬들은 축구협회 언론 플레이가 시작되었다며 지금 이번 아시안컵 사 강전 실패의 책임을 치사하게 선수들에게 돌리려 한다고 했습니다. 클린스만호가 지난해 십일월 중국과 아시아 이 차 예선 원정 경기를 마치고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 유럽파 선수들이 사비로 전세기를 임대해 하루 일찍 귀국했습니다. 가족들과 하루 시간을 갖고 싶다면서 당시 허락을 받은 부분이었는데 축구협회는 이를 두고 지금 와서 개인 행동을 한 것이라며 국내파 선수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또한 지난 칠 일 연합뉴스는 아시안컵 기간 중 해외파 공격수 A 선수와 국내파 수비수 선수 간의 충돌이 벌어졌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아시안컵 조별리그가 끝난 뒤 십육 강 사우디아라비아전을 치르기 전에 훈련 중 B 선수와 A 선수가 몸싸움을 강하게 시도했고 이에 불만을 느낀 A 선수가 공을 강하게 차며 화풀이하는 장면이 포착되었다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지금 축구협회는 어이없게도 선수들에게 책임을 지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보상 없이 유럽 빅리그에서 뛰다가 나라를 위해서 아시안컵에 와서 목숨 걸고 싸운 우리 선수들에게 책임을 떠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국내 팬들은 이하하다하다 이강민, 손흥민, 김민재한테 책임을 묻네. 여론 머리도 못하는 주제에 무슨 축구협회 회장을 하겠다고. 클린스만호 거의 유일한 장점이 선수단 분위기가 좋다였는데 그것마저 구라였다면 감독은 대체 뭘 한 거냐. 하다하다 물타기마저도 뭐같이 못하네. 이하 똥볼 제대로 찬다. 국내파 애들 입단속 시킬 자신이 있고 아닌데요 분위기 좋았는데요 하면 역풍 감당되냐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축구협회는 지금 위약금이 너무 커서 경질할 수 없다는 정보를 흘려 국내 여론을 호다를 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클린스만 위약금에 대한 이야기가 국내 축구 전문가나 기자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어이없게도 일본 기자 입에서 나왔습니다.
국내 기자들에게 전할 경우 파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협회 일본통이 일본 기자에게 정보를 흘렸다는 것입니다. 일본 가키우치 가지 기자는 칠 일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로부터 흥미로운 몇 가지 정보를 들었다. 클린스만 감독은 요르단전 패배 후 그의 사임에 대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하지만 한국 대표팀이 사 강에 진출해 자동 해임은 불가능하다고 들었다. 만약 그가 팔 강에서 떨어졌다면 위약금 없이 그를 해임할 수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당장 클린스만의 계약 기간이 이 년 반 남아있어 위약금이 꽤 높은데 현재 연봉으로 계산해봤을 때 칠십오억 정도가 된다고 했습니다. 축구협회는 일본 기자에게 정보를 흘려 지금 위약금이 너무 커서 해임하기 힘든 상황을 노출시킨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시점에서 축구팬들과 관계자들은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놀라운 경기력으로 십육 강에 올랐던 기억을 회상하며 당시 주역이었던 김판곤 위원장과 벤투 감독이 나가게 된 상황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시 김판곤 위원장이 데리고 온 벤투 감독이 무패로 승승장구하고 축구협회 내에서 영향력이 커지자 밥그릇을 지키려 하는 축구협회 인사들은 대표팀을 구조조정하고 축협 정관을 수정하여 김판곤 위원장의 권한을 대폭 축소시켜버렸습니다. 결국 김판곤 감독은 큰 안타까움을 느끼면서 현장 복귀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카타르 월드컵 때 큰 성공을 거두며 국내 팬들에게 엄청난 지지를 받았던 벤투 감독이 계속 한국 대표팀을 이끌지 못하고 나갔는데 마지막 출국 전 작심 발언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벤투 감독은 축구협회는 선수들의 휴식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돈과 스폰서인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축구협회는 대표팀의 월드컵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기를 원하는데 올바른 방식으로 팀과 선수를 도울 생각은 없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이 재조명되며 국내에서는 이번 참사를 보고 소름 돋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 실패한 가장 큰 이유로 조별 예선에서 십육 강을 확정한 다른 강팀들은 토너먼트를 준비하며 로테이션을 했는데 클린스만은 손흥민, 이강인 등 핵심 자원들을 또다시 풀가동시키며 혹사시켰습니다. 또한 가벼운 평가전에서도 국내파들의 시험에 새로운 인물을 발굴하는 것이 아니라 유럽에 있는 선수들을 불러다가 축구 경기 표를 팔고 스폰서를 유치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벤투 감독은 이런 점에 신물을 느끼고 한국 대표팀을 떠난 게 아니냐고 했습니다. 그리고 축구협회가 벤투 감독을 떠나보내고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영입한 클린스만 감독은 축구협회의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선임되는 과정에서도 많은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당초 대한축구협회 감독선임위원회가 생각한 후임 감독군에 없었고 가장 유력한 감독은 스페인 대표팀을 지휘했던 로베르토 모레노 감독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몽규 축구협회장이 갑자기 나타나 후보군에 없던 클린스만 감독을 데리고 왔고 축구협회 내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강행해 클린스만을 선임했습니다. 한국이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하자 독일 현지 스포츠 매체 키커가 이를 보도했습니다. 그러자 독일 네티즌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불쌍하다. 한국 축구에 애도를 표한다. 클린스만을 감독으로 고용하는 사람은 축구에 대해 전혀 모른다 라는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삼 년 넘게 지도자로서 무직이었던 아무도 불러주지 않던 태물 클린스만을 대표팀 감독으로 임명한 단체가 대한축구협회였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독일 대표팀 감독 재임 시절에도 자주 미국으로 떠나 외유 논란을 빚었고 당시 코치였던 요아힘 뢰브가 전술을 도맡아 짰습니다. 독일 대표팀의 전설 필립 람은 우리는 클린스만 밑에서 체력 훈련만 했다. 전술 훈련은 거의 없었다. 경기 전에 선수들끼리 따로 모여서 어떻게 뛰어야 할지 의논해야 했다라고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 지휘봉을 잡았을 때 챔피언스리그에서 바르셀로나를 만나 영 대 사 대패를 당했습니다. 뮌헨은 역대 상대 전적에서 십일 승 이 무 이 패로 바르셀로나에 매우 강한데 클린스만이 유일하게 네 골차 굴욕적 패배를 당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같은 시즌 독일의 에프에이컵 레버쿠젠과의 결승전에서 이 대 사로 졌습니다. 분데스리가 최고의 명문 클럽을 굴욕적인 무관으로 만든 클린스만 감독은 시즌 도중 경질됐습니다. 미국 대표팀 감독 시절 러시아 월드컵 예선에서 성적 부진으로 경질되었고 독일 헤르타 베를린으로 부임하고는 성적 부진으로 압박을 받자 부임 칠십육 일 만에 페이스북 라이브로 스스로 삶을 발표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인물을 정몽규 회장이 데리고 와 한국의 황금 세대를 망쳐놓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국내 축구 전문가들은 정몽규 회장의 독단에 따른 클린스만 영입으로 말미암아 파생된 결과물이 요르단전 참패임을 직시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 강전 경기 중계를 했던 한준희 축구협회 부회장은 파리 씨비에스 라디오 박지홍의 한판 승부에 나와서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서는 분명히 정말 엄격한 평가가 있어야 한다. 또 그에 상응하는 조치가 있어야 할 거로 믿고 있다. 대한축구협회에서도 이 상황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하고 있다. 또 클린스만 감독은 공격 전개, 볼을 전진시키는 행위, 전환 이런 어떤 요소들에 있어서 체계적인 팀을 만들지 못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준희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은 현재 대한축구협회도 이 상황에 대해서 면밀히 지금 이미 검토를 하고 있고 냉정한 분석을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할 수 있다는 움직임을 말한 것으로 해석되었는데 축구팬들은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뿐만 아니라 정몽규 축구협회장이 물러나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축구팬들은 이번에 아시안컵 사 강에서 탈락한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고 말하면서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의 말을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손웅정은 한국이 아시안컵 우승을 하면 안 된다고 하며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우승해버리면 그 결과만 가지고 얼마나 또 우려먹겠느냐. 그러다가 한국 축구가 병들까봐 걱정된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